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개천절이죠. 개천절은 뭐 하늘이 열린 날이라고 말해지지만 뜻글자인 개천절을 보게 되면 하늘을 여는 날이죠. 하늘을 여는 날. 제가 요, 요번에 이제 뭐 그 생테크 뭐 추석 특강이라고 그래서 몇 개 올리는 것이 이제 하늘을 연다라는, 가령 예를 들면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 이제 그 어떤 이 층 가정집이 하나 있었고요. 그 사이에 이제 폭 한 일 미터 되는데 나무가 있었는데 한 오 년간 이 사무실에 있으면서 그 나무가 이제 무슨 나무인지 이제 네이버로 이렇게 렌즈해서 보니까 그게 산딸나무라는 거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이제 요즘 이건 이 동네에 이제 비-, 한 작은 빌딩 짓는 게 유행이다 보니까 그 이 층 집을 허물었어요. 이 층 집을 허물다가 보니까 이제 주변 건물에 금이 갔는지 아무튼 공사가 중단이 된 지 한 두 달 가까이 되는데 제가 오 년 가까이 있으면서 이, 이 산딸나무라는 것의 열매, 산딸나무 열매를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맛도 아주 굉장히 좋은 것이고 또 예쁘더라고요, 열매도. 그러면서 저 혼자 생각한 게, 야, 이게 햇빛을, 그러니까 공사 중단이 됐으니까 햇빛을 굉장히 다 받았을 거 아니에요? 야, 이렇게 햇빛 받으니까 열매가 생기는구나. 그런 것처럼 사실 자기 안에 무한한 그런 어떤 부자가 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지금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보다 훨, 훨씬 더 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건데 자기 안에 햇부, 햇볕을 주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자기 안에 자기 삶의 경험이 광합성을 일으켜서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야, 참 햇빛이 저렇게 무서운 거구나. 이게 도판에서 얘기하는 거, 자기 운명을 뛰어넘고 이제 정말 뭐 지금 뭐 파이오니어 하시는 분들이 전부 이제 다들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고, 저도 이제 그런 쪽으로 계속 공부를 했고, 더더욱 오늘은 또 개천절이고, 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최근 들어서 그 거래소들이 왜 파이코인을 그렇게 서로 아주 아, 애태우고 목마르게 유치하려고 그러는가라는 것을 그 거래소 앵글에서 마치 백화점이나 이런 대형 샵이, 아, 좋은, 하다못해 뭐, 음, 뭐 우동 가게니 뭐 돈가스 가게니 잘 팔린다 그러면 사람을 모을 수 있는 거는 다 유치시키는 거잖아요. 그런 앵글에서 봤는데 그걸 보다가 요번 연휴 기간 중에 야, 이렇게 앵글을 바꿔서 보는 게 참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예, 축구를 보면서도 이제 그런 생각을 했고요. 뭐 지난번 이제 토트넘 때 보게 되면, 어, 지난번 감독들, 무리뉴 감독이나 콘테 감독이 별 볼 일 없는 선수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새로운 감독이 아니 얘네들은 아주 소중한 애들이야 이래갖고 걔네들이 완전히 뭐 세계적인 주전으로 뛰고 예전에 있던 사람들은 벤치로 밀리고 이런 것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은 각자 무한한 능력을 갖고 있는데 그 능력을 발휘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 어, 세상을 보는 앵글이 이렇게 차이 나는 거구나. 그래서 저도 이제 채굴자 입장에서, 그 다음에 증권쟁이 입장에서, 시장에서 사고 파는 입장에서 맨날 보다가 이번에 이제 거래소 입장에서 파이코인을 보니까 야, 이거 정말 대박이네. 이제 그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랬는데 이거, 요거를 요번에 이제 연휴 중에 제가 이렇게 보다가, 연휴 중에 보다 보니까, 어, 파이, 이, 아, 이게 지금 파이 코어팀 앵글에서 보는 거랑은 또 전혀 다르네. 저는 이 파이코인 분배 정책을 보면서 야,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요번에 제 앵글로만 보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형 그런 마트와 가까운 거래소 앵글에도 보다가, 아, 이 거래소 앵글 열 가지 중에 정말 중요한 게 빠진 게 코어팀에서 갖고 있는 앵글이 빠졌구나. 그러면서 생각하다 보니까 야, 이 파이 네트워크가 앞으로 제가 야, 이 분배 전략이 이게 천억 개를 간다 그랬는데 십억 명을 간다 그랬는데 지금 일억 명도 안 됐는데 지금 기본 베이직 레이트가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데, 아, 이게 앞으로 그 요번에 거래소에 분석한 거 보게 되면 처음에 참, 처음에 여기에 이제 adoption이죠. 처음에 파이코인을 채택한 사람과 또 앞으로 이제 파이코인을 채택하는 사람들인데, 앞으로 채택하는 사람들도 지금 채굴해서 뭐 몇천 개, 만 개, 십만 개 갖고 있는 사람보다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이 더 많은 파이코인을 소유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아 앞으로는 이게 디벨롭, 어, 이게, 어, 저 뭐 코딩 이런 교육도 했지만 여태까지 채굴로 벌은 것보다 더 많은 파이코인을 모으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어, 오늘 좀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이제 초기 채굴자들이 혜택을 많이 본 것 같지만 지금 천억 개 중에서 약 이백억 개 채굴했다 그러면은 앞 지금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많이 소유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자 되는 사람들이 채굴자에서 바뀌죠. 어떤 사람으로 바뀌느냐? 예를 들면 요번에 이제 거래소에서 하는 열 가지, 뭐 엄청난 유저 베이스, 뭐 탈중앙화된, 다오화된, 아, 암호화폐, 그 다음에 보안 규정, 뭐 KYC, 그 다음에 커뮤니티 위주의 거버넌스 모델, 그 다음에 에스씨피, 아, 에스씨피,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 구글, 그 다음에 파이코인의 분배 방식. 이거 사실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파이코인의 분배 방식 참여 시기와 관련 없이 신규 사용자에게도 많이 가게 하는 거. 예, 여기에 이제 핵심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언어적 묘사는 안 됐죠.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야, 유명 기업, 대학, 연구소들이 자진해서 전략적 파트너가 되고 존경받는 기업이 되고 이 최고 수준의 슈퍼컴퓨터라든지 수-, 아, 이게 슈퍼 개발자라든지 이런 연구자, 경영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모일 수 있다라고 거래소는 받-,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mass adoption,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한두 군데의 거래소가 아니라 비트코인처럼 수많은 거래소들이 전부 파이코인은 베이직으로 마치 삼성전자를 어느, 어느 마켓이나 갖고 있어 각 유치하고 싶어 하듯이 지금 이렇게 mass adoption 확률이 제일 높다. 그 다음에 이제 정말로 이게 여성이나 나이 드신 분, 예, 좀 여태까지는 이 암호화폐와 인연이 없는 분들에게 이런 untapped market에 대한 것에 다 하기 때문에 거래소들이 좋아한다라고 했는데 뭐가 빠졌잖아요. 뭐가 빠졌죠? 이게 빠졌죠. 파이 코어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웹쓰리가 빠졌죠. 파이 네트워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런 사회적인 암호화폐, 웹쓰리 세상에서의 사모적 암호화폐의 미래에서, 물론 굳이 생각하자 하다 보면 요 사 번하고도 관련이 있지만 웹쓰리가 빠져서 사실 웹쓰리에 이제 여-, 그래서 이제 아, 이 웹쓰리 세상을 잘 알게 되면 웹쓰리 세상에 대해서 이제 저랑 같이 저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하게, 하게 되면 야, 채굴 말고도 훨씬 많은 파이코인을 갖는 방법을 알게 해드릴 수 있겠구나. 가령 예를 들면 이 블록체인 랩스라는 회사 있거든요. 이 블록체인 랩스는 요즘 이제 뭐 저 팔십팔 고속도로에도 광고가 있고 쭉 있는데 여기는 암호화폐 발행을 안 했어요. 암호화폐 발행을 안 했으면서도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블록체인 랩스하고 손잡아 갖고 뭐를 할 계획을 갖고 있는 그런, 어, 우리나라의 이제 신생 회사예요. 여기 그, 좋은 회사인데, 유망 있는 회사인데, 이게 블록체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 이, 이거를 웹쓰리 블록체인의 네 가지 기술적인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토큰 경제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채굴에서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제 뭐 코인, 코인 이렇게만 얘기하는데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그냥 코인이 아니라 웹쓰리 블록체인 상에서의 파이코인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 웹쓰리 블록체인, 웹쓰리 하에서의 암호화폐가 다른 암호화폐의 차이점이죠. 물론 이 블록체인에서 비트코인 때문에 세상에 드러난 게 토큰 경제죠. 암호화폐. 그 암호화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여태까지 이 블록체인은 여태까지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인터넷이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정보하고 문자만 보내던 인터넷에서 금전, 화폐를 전달할 수 있는 인터넷이 생긴 게 블록체인이죠. 그러니까 이 화폐를 만들기 때문에 화폐를 만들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웹쓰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저들이 경제의 주체가 되는 것이고 이거를 어, 파이, 파이에서는 community driven governance라고 하는 거죠. 커뮤니티 참여자들이 이제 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어, 이 대량 금액과 아이디어를 제공한 기업하고 주주에게만 돌아가던 가치가 이 암호화폐가 생기면서 이제 크리에이터나 개발자들 뭐 이런 일반 사용자, 그 다음에 웹쓰리 공간에서에서도 그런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파이코인의 특징이 아닐까 싶어요. 블록체인으로 그러니까 위, 위조, 변조, 삭제 불가, 분산 데이터, 이게 이제 비트코인의 가장 큰 장점이죠. 그러니까 암호화폐, 암호화된 상태로 정보를 다루기 때문에 이게 나의 정보를 뭐 네이버나 뭐 이런 구글이나 이런 중앙 관리자가 갖는 게 아니라 개인, 정보 소유자 개인이 어, 정보 열람 및 취급 권한을 갖게 되는 거죠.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블록체인은 이렇게 위변조, 삭제 불가, 분산 데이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핵심이 아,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서 이제 엔에프티를 해가지고서 이제 파이코인 주고받는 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정말 이거는, 아, 이게 아주 인터넷은 뭐 인터넷상에서는 어떤 음악이라든가 이렇게 표절이 가능하잖아요. 복제가 가능하잖아요. 영상, 음악, 뭐 이미지 복제가, 이 디지털이라는 건 너무나 복제가 가능한데 원본 증명하고 소유권 주장 같은 걸 할 수 있는 게 이제 대체 불가 토큰으로서 이것도 대체 불가 토큰이 되는 게 블록체인이죠. 그러니까 웹에서 어떤 사람이 개발한 컨텐츠, 뭐 아이템, 어떤 공간, 모든 거를 이거 식별하고 추적하고 증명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이제 권리하고 파생적인 가치를 자기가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다오월드님 처음에 볼 때 이제 다오, 다오, 어, 이 사람이 도를 좋아하나 보다. <laughs> 다오월드님의 다오는 원래 탈중앙화 조직이죠. 탈중앙화 조직을 다오인데 이게 이제 에스씨피랑 관련이 돼 있고, 어, 이 탈중앙화 조직에서는 이런 코인이 어떤 보상 수단이 될 수도 있지만, 어, 합의를 하는 투표권으로, 투표권으로 돼가지고 정말 community driven 이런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데, 지금 거래소 사람들은 일단 돈을 위주로 해서, 돈과 사람을 위주로 해서 자기네, 자기네들의 마케팅과 자기네들의 이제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한 것으로 파이코인을 봤지만, 그러니까 제가 보던 파이코인과 거래소가 보던 파이코인과 요런 이제 두 앵글에서 봤었었는데, 파이 코어팀 앵글에서는 거래소 앵글과 전혀 다른 가장 중요한 앵글이 우리는 웹쓰리 기업이야 라는 거죠. 그 웹쓰리 기업을 이제 어, 대체 불가 디지털 실체를 만드는 엔에프티에서 지금 구현을 하고 있는 것이고, 예, 파이어사이드 포럼 같은 데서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파이코인의 거래소 그, 그 파이페일님이 지정하지 않았던 거래소와는 상관, 거래소와는 상관없이 지금 실제로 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지금 니콜라스 부부는 가고 있다라는 거죠. 뭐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뭐 다 아시는 것일 수도 있지만 웹 일 점 공은 이제 언론사 방송국들이 초창기에 파악을 못 해갖고 뭐 조선일보니 뭐니 다 이게 인터넷 신문을 해서 사실 지금 신문이나 방송이나 뭐 사람들 별로 보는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갑작스럽게 당했는데 이, 이러면서 이제 뭐 야후니 네이버니 다음이니 이게 젊은 부자들이 이제 이천 년도 초반에 대거 등장하기 시작했죠. 근데 이때 웹, 웹 원, 웹 일 점 공은 그냥 읽기 전용이라는 거죠. 근데 웹 이 점 공 하면 쓰는 권한을 사용자들이 가진 거죠. 쓰는 권한을 가지고 이제 뭐 트위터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시도 쓰고 뭐도 쓰고 뭐 구글, 애플, 아마존 읽기만 하다가 이제 쓰기까지 온 게 이제 웹 이 점 공인데 사실 이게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었죠. 그러니까 여론 조작에도 쓰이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근데 요번에 당장 요번에 중국하고 축구할 때 다음 포탈에서 중국 이겨라라는 댓글이 오십오 퍼센트나 붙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중국이, 중국에서 이게 중국인지 한국에 와 있는 사람들이 어떤 작업을 했는지 이게 드루킹 사건처럼 이럴 수가 있느냐. 한국하고 중국하고 축구를 하는데 이 쓰기의 권한을 가진 한국 유저 중에 오십오 퍼센트가 중국 이겨, 이겨라라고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다음에서 네이버는 좀 덜한데 이건 뭐죠? 이런 이 점 공이라는 게 사실은 다 이게 웹 삼 점 공으로 되게 되면 누가 이렇게 했는지 그 데이터에 대한, 어, 이 데이, 이 데이터를 식별할 수 있고 추적할 수 있고 증명할 수 있는 게 웹 삼 점 공이죠. 그래서 점점 이제 정말 하늘을 연다처럼 이제는, 이제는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가는, 이런 것들이 언젠가는 더 이상 할 수 없는 세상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런 세상 중에 하나가 이제 웹 삼 점 공이죠. 근데 이 웹 삼 점 공, 웹 이 점 공하고 웹 삼 점 공을 보게 되면 웹 이 점 공에서는 가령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은 수익을 뭐 백 퍼센트까지 페이스북이 가져가요. 애플 앱스토어는 삼십 퍼센트까지 가져가더라고요. 유튜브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가져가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플랫폼을 갖고 있는 데서 이렇게 수익을 많이 가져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웹 삼 점 공 기업인 이제 오픈시 같은 회사는 이 점 오 퍼센트만 가져간다라는 거죠.
그러니 웹 삼 점 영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용자들이 어, 지금도 뭐 유튜브로 뭐 한 달에 뭐 몇억 버는 사람도 있고 뭐 몇십억 버는 사람도 있고 뭐 많다고 하던데, 이렇게 지금 유튜브, 유튜브 회사에서 사십오 퍼센트 갖고 육십오 퍼센트 갖고 가는 게 지금 이 정도라고 하는데, 이게 오픈시처럼, 오픈시처럼 웹 삼 점 영이 되게 되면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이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파이코인 코어팀에 이게 지금 반감기 halving 이거를 보고서, 야, 이게 얘네들이 웹 삼 점 영, 웹 삼 점 영 하고 거래소에서도 예전에 참여한 사람이나 지금 참여한 사람이나 동등한 기회를 갖게 된다고 그랬는데, 웹 삼 점 영에 참여함으로써 지금 한 사람도 뭐 파이코인을 만 개, 십만 개, 백만 개 가지려면 가질 수 있는, 있는 거구나. 그러면 나는 여태까지 코딩만 생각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본격적으로 웹 삼 점 영에, 어, 웹 삼 점 영에서 이제 저희 유튜브 같이 보시는 분들이 지금부터 하셔도 뭐 천 개, 만 개, 십만 개 이렇게 파이코인을 확보할 수 있는 거를 웹 삼 점 영 앵글에서 좀 봐야 되겠다. 예, 꼭 코딩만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구나. 이거 물론 이제 오픈시라는 회사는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갔지만 얘네는 그 뭐죠? 그거 당근, 당근마켓이나 뭐 이런 쿠팡처럼 수수료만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얘네들이 뭐 이게 이제 오픈시인데, 가령 이제 뭐, 어, 뉴욕, 뉴욕 타임즈 기자가 자기 기자를, 자기 기사 칼럼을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육억 원인가 벌고, 이제 이게 블록체인의 장점이죠. 그래서 지금 파이가 처음에 이제 아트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 아트 같은 거를 해서, 어, 소유자가 많이 갖는 거죠. 오픈시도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가요. 그, 그런 아트나 뭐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어 갖고 파이 브라우저에서 이 파이 몰에 올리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많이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엔에프티 정도이지만 엔에프티화 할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음, 이런 쪽을 좀, 어, 제 머리로 안 되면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사람들 모여서 얘기를 해가지고, 아, 이 파이코인 채굴 말고도 엔에프티로 만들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비유 드는 게 여기 산딸나무라는 나무 들었지만 뭐 아니 몇 년 동안 뭐 열매도 안, 안 열리던 게 옆에 건물 허물어지고 하-, 햇볕을 받기 시작하고 광합성이 일어나니까 저렇게 맛있는 열매가 대거 열리는 거였구나라는 것처럼 이게 이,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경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표현을 안 하고 있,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해서 엔에프티 하는 거를 생각해서 아, 이제 채굴 말고도 다른 방법으로 이걸 할 수 있는 거를 본격적으로 좀 해봐야 되겠다. 어차피 이제 이런 거 하는 연구소가 이제 생테크 연구소니까요. 그래서 어, 거래소에서 지정한 열 가지 외에도 이게 파이코인의 가치를 굉장히 올릴 수 있는 그런 게 많겠다. 지금 이제 뭐 그래서 이제 다른 코인과는 달리 브라우저에서 뭐 채팅도 있고 지갑도 있고 디벨롭도 있고 블랜시도 fireside 지금 이제 하나 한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너무 나만의 앵글로 파이코인을 봤구나. 말은 안 하고 있지만 행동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있는 파이 코어 팀의 앵글에서 보게 되면 거래소가 보는 열 가지, 거래소 앵글에서 보는 열 가지 장점 외에도 거래소가 보는 열 가지 장점에는 빠졌지만 파이코어 팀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웹쓰리, 블록체인과 웹쓰리를 생각하게 되면, 웹쓰리를 생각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파이코인을 다른 방법으로 채굴할 수 있는 게 많다. 그, 아이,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어, 커피도사님 같은 분이 파이코인 학교 만드신다는데 아마 그런 것도 그렇게 가르치, 가르쳐 드리겠죠. 어, 그리고 이제 저도 요즘 와서 이제 파이코인 잘 보다 보니까 제가 하신 분, 그, 아이엘비비알 쓰리, 뉴 라이프 구일팔 이 두 분은 어, 지금 케이와이씨가 갔는데도 계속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알리고 또 오늘도 알리고 이십사 시간마다 알렸는데 지금 이게 시장에서 막 움직이고 가격이 얼마가 이, 이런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지금 이거를 잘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어, 자기 거 이렇게 쳐보면 나오더라고요. 어, 당신 그 referral group 중에 지금 케이와이씨 해야 되는데 안 하는 사람이 이렇게 저는 두 사, 두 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거래소 앵, 거래소 앵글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개인 채굴자 앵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샵, 샵을 하시는 분, 뭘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앵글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이 열린다는 게 뭐, 뭐예요? 모든 앵글에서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코어팀의 앵글이잖아요. 옛날에 이건희 회장이 삼성 신경영 할 때 이건희 회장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사실 잘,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씩 막, 어, 노땅, 노땅 임원들, 노땅 회장들이 이렇게, 어, 다시 이렇게 그런 걸 했는데 코어팀 앵글은 역시 웹쓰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웹쓰리를 제가 다시 본 거죠. 웹쓰리를 다시 보고 웹쓰리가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아, 이래서 처음 채굴 참여한 사람이나 지금 채굴한 사람이나 파이코인의 분배 정책은 참여 시기와 관련 없이 신규 사용자에게 더욱더 공정하다라는 게 이 웹쓰리에서 파이코인을 확보하는 거를 아, 앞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려야 되겠다. 오픈 mainnet 이후에는 채굴자 혜택보다 웹쓰리 참여자 혜택이 훨씬 많을 것 같다.
그 방면으로 이제 우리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뭐 개천절이라서 영상 이렇게 만들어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어.